이제는 유튜브, MBC, JTBC는 민주당 유튜브보다 더 편향적인 방송을 하고 있고 진실을 덮고 있죠. 그때 그랬다고요. 6년, 7년 전에. 그렇지만 지금은 우리 유튜브들이 나서서 MBC랑 지금 맞서 싸우고 있어요. 지금 저들이 말하는 뭐 핵잠수함을 이재명이 받아냈다. 인정할 건 인정하자. 우리 우파도 박수를 쳐야 된다. 도대체 뭐가 됐는데 좀 여쭤보고 싶어요. 도대체 팩트시트도 안 나오는데 뭘 했다는 거예요? 뭘 박수 쳐야 되고 뭐 우파도 이건 칭찬을 해야 된다는데 뭘 칭찬을 해야 돼요 도대체? 뭐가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얘기가 다 다른데.